우리 아버지 자리는 어딜까?
여기 다 왔어.
가시죠. 예. 여기?
여기
여기구나. 어머니 자리는 어디다 해요?
여기, 거기가 내 자리예요. 이제 그 텐트 치우고 그래야지.
어디?
이거 텐트 쳐야지.
아, 텐트 치고.
네.
아버지가 바쁘시구나.
그렇지 않으면 못해요.
아따. 어디 그 창고가 있나 봐요?
통 하나 갖다 놓고 그거 어디다 두는 거.
요건 뭐야, 자판?
이거 챙, 챙, 챙.
예? 아, 사양이구나.
네, 그렇게 하면 돼요.
위에가 조금 나와야 올라가고.
잘하네.
그죠? 딱 보면 앱니다, 지금. 자, 어머니 여기다 뭐 올려요?
저기요, 오이.
오이? 자연스럽게 하면 6개씩이요?
오이, 이거 6개씩 넣으셔요. 예.
6개씩.
이거 가지 몇 개 놓는 거야.
6개씩 줘요.
6개 얼마예요, 어머니?
뭐야.
오이.
가지도 6개에 3,000원이에요.
6개 3,000원. 오이도 3,000원. 가지도 3,000원. 마늘은 얼마예요?
한 짝에 5만 원씩, 50개에
50개 5만원. 야, 여기서 최상위 가격이네. 양파는
양파 13,000원이야.
13,000원. 이거 어머니 이렇게 해서 장에 나오시면 많이 보탬 되세요?
이거
주방에서 쓰는 거 그런 거는 웬만큼 다
생활비 살림하고 이렇게 생활비 들어오면 또 기분 좋고.
해서 살림하는 거지. 예. 그 사람은 이제 와서 팔아서 자기가 돈을 다 가니까 그런 재미도 있고, 또 돈 쓰는 재미도 있고, 그런 거.
네. 아니, 아버지 그렇게 일 많이 하고 아버지는 뭐 돈 못 써요?
그 여기 와서 하는 건 다 저 사람이 관리하고, 내가 쓰는 돈은 다 또 있어.
네, 어디서 나요? 있어요?
저 마늘 같은 거.
아, 마늘은 아빠 거예요?
그건 또 팔아서 날 줘.
마늘하고 고추하고 그런 건 내가 팔아다 드려요.
아, 그걸 어머니가 딱 주세요?
응.
나머지는 다 어머니 거고.
아,
근데 여기 나오면 어떻게든 팔아야 되는데 파시려면 좀 약간 뭐 기술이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기술은 그날의 운이에요.
그날의 운.
예, 그날의 운이에요.
특별히 이렇게 막 노력하시진 않고 그냥 펼쳐놓으면 얼마예요?
예, 그날, 예, 예.
하면 그냥 파는 거고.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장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머니, 가만히 앉아 계세요.
그래요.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오이 싱싱한 게 6개 3,000원이 되는데요? 6개. 예. 아이고, 역시 우리. 야, 이거 봐. 인물이, 예? 이거 봐.
임씨들 다 그래요.
두 무대기야. 돈 받으시고. 예. 한 무대기에 3,000원이니까 두 무대기 6,000원. 어머니, 개시했어요. 기분 좋으시죠? 그러면, 네.
윤택 씨 오셨네, 윤택 씨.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저 오늘 이거 좀 팔러 나왔는데, 여기 보시고 조금 안 사신 거 있으면 좀 팔아주세요.
안 줘도 돼요, 안 줘도.
아, 자, 덤을 하나 드려야지. 오이가 6개 3,000원.
3,000원어치 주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머니.
저 앞에 거 주시면.
요거, 예, 요거랑, 쬐깐한 게 하나 더 있네? 요거 하나 더 해가지고.
제가 원래 TV를 좀 잘 타는데, 근데 오늘
근데 어머니 이쁘시다. 근데 옷 색깔이 아주 잘 어울리시네.
아니에요.
예?
그냥
아니, 얼른 이렇게 사왔는데 이렇게 잘 예쁘게 하고 온 거야? 2,000원, 어머니.
강한 사람인데.
고추 사러 오셨어요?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어머니, 요거 6개 3,000원.
얼마치요?
6개 3,000원.
1,000원어치만 사면
2,000원어치? 2,000원에 4개? 4개 살까? 적은 거 덤물 하나 더 드릴게, 제가. 4개 줄까요? 네, 그래요.
텔레비전 항시 보고 있어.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오늘 오이로 아주 그냥 개시를 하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장사 잘해.
<laughs> 여기 있는 거요. 마늘, 양파, 오이. 지금 사셨어요?
아, 살려고 지금 했어.
잘 됐네. 이거 6개에 3,000원.
네, 어떤 게?
이거.
6개 3,000원?
예.
주세요, 그거.
이거 드릴까요? 요거 좋은 걸로만 좀 골라놨어요.
그러니까 좋은 걸로만 장사 잘하시겠는데, 오늘?
네. <laughs> 그러게요. 잘 해야 되는데 어쩔지 모르겠어요. 여기 있습니다. 2,000원 주세요, 어머니. 어머니, 돈 들어오니까 좋죠? <laughs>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가지?
3,000원.
가지를
이거 드릴까요? 예.
큰 거가 아니 이거요.
아니, 여기다 넣어줘.
아, 거기다 넣을까요? 예, 감사합니다. 제가 잘 넣어드릴게요.
몇 개에? 아유, 몇 개에 3,000원. 노인네들이 애쓰고 농사 짓는데.
그래요? 오케이. 아니, 이게 좀 남았어.
자기가 농사 진 것도 아니면서 그건 왜 줘? 어머니, 이거 가지 얼마나 더 있어?
몇 개를?
어우, 이거 가지 아주 농사 잘 지었네. 그거 얼마나 남으셨어, 어머니? 아, 아니야.
둘, 넷.
얼마나 남으셨어?
여긴 5개.
5개? 그러면 3,000원, 3,000원, 6,000원.
아, 여기다 그냥 드릴까요?
응, 응.
어머나, 우리 큰손 오셨다. <laughs>
이건 까신 거야?
네, 깐 거예요.
아, 그러면은 이건 얼마야, 어머니?
2,000원씩.
2,000원씩만 줘요.
2,000원? 그러면 이거 4,000원 남잖아. 그럼 이거 주면 되네. 여기다.
큰 손 오셨어요? 큰 손 강화시장에. 어머니 진짜.
이건 저 돈을 거기다 담아.
네, 아이고 감사해요. 맛있게 잘 드세요. 네.
팬입니다.
예, 감사해요.
온 식구가 다.
예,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예, 예.
이렇게 뵙게 돼서.
우리 저기 식구들 나눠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예. 아니, 이게 비싼 거를 샀었어요?
에휴, 뭐.
아이고, 어떡해.
여기 강화사하고 아메리카는 또 싸요.
강화 아메리카노 좋아. 예? 아이고, 예. 예, 잘 좀 전해주세요. 오늘 잔치해도 되겠다. 잔치해도 되겠어. 응?
<laughs> 진짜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고생 많죠.
<laughs> 예, 예, 예.
사진 한번 찍을까요?
하나, 둘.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오이 끝! <laughs>